와, 깜짝이야. 아우, 와, 확 뜨거워진다. 오, 또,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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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늘 어제 왔던 그 카페에 다시 왔습니다. 오늘도 더블샷 라떼. 이거는 노르웨이에서만 파는 디저트라고 합니다. 덴마크나 스웨덴이나 이런 데서는 안 팔고 only 노르웨이. 시키기를 잘했다. 가격은 역시나 어제 먹었던 거랑 비슷하게 백삼십 크로네가 나왔습니다. 만 팔천 원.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맛있는 데가 있다고 추천해주겠다고 링크를 보내줬어요. 봤는데 여기인 거야. 그래서 여기 뭐 유명하냐 하니까 뭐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오슬로에서 두 손가락 안에 든다, 탑 투에 든다 그래가지고 나 어제 여기 왔었다, 되게 맛있었다, 더블샷 라떼 먹었는데 너무 잘 먹었다, 되게 뿌듯해 하더라고요. 음, 보이는 것처럼 베이글 빵에다가 코코넛, 코코넛을 올린 맛입니다. 이거 노란 건 뭔지 잘 모르겠네. 치즈인지 아니면 무슨 커스터드 크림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음? 커스터드 크림인 것 같은데? 이십삼 도, 지금 오슬로는 이십삼 도입니다. 오늘 원래 수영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이래가지고 에그타르트에 올라가는 그 딱 그 맛입니다. 계란이랑 뭐 커스터드 크림? 이런 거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뭉크 박물관에 갔다가 오페라하우스 그쪽에서 수영도 하고 잘 될지 모르겠네. 날이 이래가지고. 그래서 첫날 뭐 자는데 문제 없었냐? 방 괜찮았냐? 괜찮은데 좀 더웠다. 팬이나 이런 거 있냐? 다 팔렸다. 여기 오슬로에서 이런 날씨가 며칠 없다. 팬을 쓸 정도로 덥지가 않나 봐요. 그냥 문 열어놓으면 바람이 워낙 시원하니까. 근데 겨울에도 별로 안 춥대요, 여기. 일 년에 며칠? 이십, 영하 이십 몇 도 내려갈 때 있고, 뭐 한 영하 오 도에서 십 도? 뭐 이 정도라던데. 오늘도 더굿의 관광하지 않을 자유 함께 하시죠. 이 오슬로가 동네가 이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조금 조금만 걸어가면 여기 나오고 저기 나오고 이런 도시이기 때문에 관광하지 않을 자유가 생기는 거겠죠.
여긴 이런 잡화를 파는 잡화점이 많은 것 같아. 네, 저는 걸어서 오슬로 오페라 하우스까지 왔습니다. 이 오페라 하우스를 이제 넘어서 뒤쪽으로 가면 뭉크 박물관이 있거든요. 이제 해가 구름에서 살짝 나오니까 또, 아, 덥네. 플로팅 사우나인데 오늘은 사람들이 좀 있네. 근데 이거, 아, 물이 너무 별론데. 러닝에 진심인 사람들. 양 옆으로 비탈길로 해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뒀거든요. 이쪽으로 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면 이렇게 크루즈 선들도 있고, 북유럽 크루즈 이것도 한번 하면 참 좋을 텐데. 어? 아, 저기가 해변이야. 분위기가 전혀 뭐 하는 분위기가 아닌데? 따뜻한 회색이란. 화자의 마음이 담겨서 따뜻한 회색이겠지. 어, 이거 보려고 그랬나 보구나. 다이빙 뛴다. 우와. 응. 아, 저거네. 모르고 있었네. 뭉크 뮤지엄입니다. 그러면 오페라하우스 여기 보고 미술관을 갔다가 저 앞에서 잠깐 놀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해야겠다. 다 하고 하면은 약간 점저 시간대일 것 같아서 해가 기니까 그 다음 일정은 또 그 다음에 생각을 해봐야지. 와, 야, 여기는 타워가 필요 없네. 전망대가 필요 없네. 이런 큰 도시의 랜드마크 격으로 뭔가 타워가 있잖아요. 전망대들이. 아니면 빌딩 꼭대기에 전망대를 만든다든지. 근데 여기는 이 오페라 하우스가 그 역할을 하고 있네. 와, 해 뜨면 또 엄청 더워. 오슬로의 여름은 공기는 덥지 않아요. 공기는 시원한데 해가 뜨거운 거예요. 딱 그거야, 딱 그거. 왜 우리 엄청 더운 데 가면 습하지 않으면 온도가 높아도 있을만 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 정도도 아니야. 그거보다 훨씬 훨씬 시원해. 선선을 조금 넘는 정도까지 올라가. 해는 여름 해가 엄청 뜨겁고. 아, 플로팅 사우나가 생각보다 너무 별로네. 뭔가 물이 더 깨끗해가지고 들어가고 싶게 만드는 그런 걸 줄 알았는데 물이 별로 안 깨끗해 보이니까 약간 마음이 좀 식었어. 지금도 저쪽에 보면 저기서 뛰어내리는 애기들, 뛰어내리는 사람들은 다 애기들, 완전 애기들만 지금 물에 다 들어가고 어른들은 물에 들어간 사람이 없어. 이봐, 해 딱 가려지고 바람 부니까 또 공기가 찹찹해지거든요.
여기가 시티센터 있는 수영장이고, 수영장이라 해수욕장이고, 뭉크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진짜 여름 오슬로는 한국인들한테는 인기가 없는 것 같아. 한국인을 한 명도 못 봤어요. 근데 그래서 너무 좋아. 저는 한국인이 없는 여행지가 좋더라고. 뭉크 뮤지엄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뮤지엄에 들어가려다가 이쪽으로 살짝 돌아보니까 여기가 있었네. 아이씨, 너무 멋있는데. 이따가 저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너무 빡세다. 아, 너무 너무 어둡고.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까 그림이 바뀌었나 보고.
Famous modernist painting in the nineteen forties in Europe. We of course know that humanity in both strength and weakness, and they wanted, and it was only shown until after the war ended. And during this process, modern and abstract art was used as a diplomatic effort to
이렇게 작품을 다 보고 맨 위까지 올라오면 이렇게 야외에서도 오슬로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쉽지 않아. 뭉크는 쉽지 않은 그런 작가구만. 근데 노르웨이 사람들은 그 태양을 훨씬 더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도 그 태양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압도적인 크기에서, 크기에서 오는 그 폭력적인 압도감? 이런 거? 너무 우울해지고 너무 가라앉는. 뭘 좀 구입해볼까? 이거 두 개 마그넷 사고 이 가방을 하나 사야겠어. 이 폰트하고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 예쁘지 않습니까 이거? 좋구만, 좋아. 만족스러워. 그래. 사람이 많아졌어요. 저쪽 중간중간 노란색으로 사다리를 해놨어. 뛰어들란 말이지. 그래도 찾아보니까 있네. 일단 마트를 찾아왔습니다. 여기 오면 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딸기 씻어 먹을 데가 없는데? 오백 그램에 칠십, 킬로에 구십구, 만 원 넘는 건가? 사십사, 육천 원? 한 병에 육천 원. 샐러드 바. 냄새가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스시 백구십팔. 와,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되게 고급인 것 같아. 닭다리? 닭다리가 이십이면 겁나 싼 건데?
Hey.
Is this salmon?
Yeah, it's smoked salmon.
Thank you. 닭다리 하나 십구 점 구공 세일하는 거거든요. 닭다리 하나 십구 점 구공, 이거 smoked salmon.
구십. 자, 이제 식사를 구매를 했으니까 물로 가봅시다. 물로. 여기가 다 이렇게 고급 아파트 단지예요. 가장 중심가에 있는. 그래서 아까 그 마트도 비쌀 것 같아, 파는 게. 근데 아마 이쪽이면 어디나 다 비슷할 것 같아서 그나마 마트로 갔습니다. 왜냐면 이런 데 들어가서 먹으면 훨씬 더 비쌀 거 아니야. 일단 여기 앉아서 식사를 좀 해볼까? 칠십 크로나, 이것도 만 원이. 두 개가 들었네?
Det er ikke lenge til.
현지연.
Mm. Det nærmer seg med storm. Var du ikke håndkle heller, du da?
맛없어. 생강 맛밖에 안 나네. 연어가 어디 들어있다는 거야? 그냥 생강인데 연어가 어디 들어있다는 거야? 연어가 진짜 조금 들었어. 그리고 다 생강맛만 나.
Men det går jo an. Eh, men det blir jo da litt dyrere.
아, 이걸 실패하다니.
Kafeer og sånn i byen.
억울하다.
Det er jo veldig sånn sentrum her.
까불지 말고 치킨 먹을 거야.
Og ja, jeg får mer, men hva skal jeg med det?
또띠아만 맛있어, 또띠아만. 이렇게 보기에는 맛있게 생겼는데?
Den er ikke
음, 연어는 확실히 신선한 것 같아. 이번에는 닭다리. 음, 역시 닭다리구만.
Ja, men jeg vil høre om
와, <laughs> 깜짝이야. 나 공격당한 거야? 먹었나? 아씨, 깜짝이야. 미친, 나 표적됐었어. 여기 이렇게 확인해볼까? 여기 이렇게 다리 촥 하고 갔어. 개무섭다. 날아다니면서 보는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동물은 동물이야. 그렇게 뒤에서 백 어택을 갈길 줄 몰랐네. 와, 확실히 이쪽이 아까 해변 있는 쪽보다 뭔가 더 로컬의 느낌이랄까? 동네 사람들이 약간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 애기들이랑 막 이런 사람들, 관광객들은 저기가 더 유명하니까 저기로 많이 가고.
네, 저는 여기서 오늘 플로팅 사우나를 하려고 지금 가서 물어봤는데 세션이 지금 시작을 했고 얼마 못한대요. 다음 거를 하려면 다섯 시 반에 와야 된다. 여기가 사우나입니다. 프랑스 가족이랑 같이 들어오게 됐고, 여기가 중간에 뭔가 이런 물건들을 놓고 약간 있을 수 있는 곳이고, 오, 이 안이 사우나입니다. 와, 엄청 뜨겁네. 어, 물 개 차가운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어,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차가운데? 와, 이거 어떻게 뛰어드는 거야? 오, 차가워. 와, 너무 차갑다. 너무 차갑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차가운데? 아, 확실히 물에 있다가 들어오니까 아무렇지도 않네. 아까 열었을 때는 엄청 더웠는데. 재밌네, 재밌어. 팔십 도? 팔십 도 조금 안 된다. 여기서 이렇게 불을 떼고 있고, 저 물을 부으면 칙 하면서 올라가겠죠. 한번 부어볼까? 아우, 와, 확 뜨거워진다. 오, 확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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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야, 이제 못 들어가겠다. 추워졌어. 야, 뛸라 그랬더니 추워서 못 뛰겠다. 어우, 추워. 아, 갑자기 먹구름이 꼈어. 추우니까 들어가기 싫다. 아니, 어떻게 또 이러지 갑자기? 저기는 밝은데 여기는 완전. 어, 역시 사우나는 겨울에 해야 맛이야. 여름에 하니까 의미가 없는 거. 비가 와, 비가. 비가 많이 오네. 아무도 없어졌다, 수영하는 사람. 야, 마지막에 한번 뛰어들라 그랬는데 비가 오니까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네. 사우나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온도는 한 칠, 팔십 도 정도. 아, 후끈하다. 후끈해. 이게 뭔 일이야 갑자기? 야, 어떻게 가지 집에? 많이는 안 오는데 다 맞고는 못 가겠는 거야? 일단, 일단 이거라도 덮고 간다. 와, 아니 아무도 우산 안 챙겼나? 우산 쓰고 간 사람 한 명도 없네? 이게 유럽인가? 아니 아무도 우산을 안 써. 와, real cool이네? 아니 왜 아무도 안 쓸 수가 있지? 다들 안 갖고 와서 그냥 다니나? 저기 한 명 있다, 한 명. 어, floating 사우나는 그냥 그랬어. 그냥 그랬어. 솔직히 말해서 이게 삼백이십 크로네에 한 시간 반인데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갔고, 거기서 간단히 샤워할 때 있고. 어, 왜 별로였냐면 여름에 하니까 확실히 사우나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우나가 뭐 오랜만에 하니까 좋긴 했어. 이렇게 나무 타는 냄새도 조금 나고 나쁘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막 좋지도 않았어. 겨울에 와서 막 너무 추운데 막 따-, 뜨거운 따뜻한 데 들어가서 막 아 하다가 나와서 물에 첨벙 들어갔다가 막 어 이러면서 들어갔다가 막 약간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좀 별로였네. 아유, 그냥 바지 금방 마르는 바지여가지고 수영복 바지. 그래서 바지는 갈아입을 거 안 가져왔는데 매우 척척하네. 그래도 막 엄청 많이 안 와서 다행이다. 이 정도면. 비가 와서 비를 잠깐 피하고 있다가 비앤비 호스트가 알려준 식당에 한번 와봤습니다. 예약이 필요하다는데 지금은 여덟 시고 자기가 좀 있나 한번 와서 보려고 일단 들렀습니다. 저의 선택은 Fish and Chips. Can I get a one fish and chips, please?
Yes, one fish and chips. Sorry, <laughs> this machine is not.
<laughs> It's okay. Take your time. 아, 배고프다. 하루 종일 배가 고프지? 아니, 한동안 내가 마-, 제가 별로 식욕이 많이 줄었었거든요. 그래서 배가 별로 안 고팠는데, 아, 하루 종일 배가 고프네. 그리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벌써 여덟 시야. 여덟 시 십 분. 열 시에 나왔을 텐데. 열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이 됐다고 지금. 사만 원 맞아? 하지만 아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긴 하겠다. 배가 너무 고프다. 와,
Nei, de er ikke de er ferdig.
이거를 통으로.
Kan du rydde den suppa på to null tre og resten på to null en?
와, 맛있게 생기긴 했네. 쫀득쫀득하니 맛있네. 맛있긴 하다.
생선살이 엄청 탱탱하네. 우리가 아는 새우, 아니 새우래. 생선 튀김, 생선가스 그런 거랑은 차원이 다르긴 해요. 이게 이 큰 덩어리를 튀기는 게 포인트고, 아, 생선이 달라. 생선이 엄청 탱탱해. 왔으니까 먹어야지. 안 먹고 어떻게 사냐.
Nei, det går bra. Det går bra. Yes. Eh, neste da, da kan du ta den.
음? 통통해.